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에?
뭐야, 빨리 보여줘봐, 뭔지.
아니, 아니야, 영화도 가면 돼.
에? 진짜, 뭐. 아이씨, 날 찍고 있어. 나 후회 없이 살아가기 위해 너를 붙잡아야 할 테지만 나 거친 생각과 불안한 눈빛과 그걸 지켜보던 나, 그걸 아마도 전쟁 같은 사랑, 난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 너에게서 떠나줄 거야.
어, 이거 뭐야, 대가리. 아, 배고프다.
아, 너를 위해
컵라면 부셔 먹을까요?
떠날 거야. 배고프다. 아, 배고파.
설마 아직도.
아,
징하다, 진짜.
진짜. 야, 웬만하면
2시간째 지금.
뚫어줄 텐데, 이거. 이러다 보면 앞에 차가 다 빠지면 우리가 제일 앞으로 갈 수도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이 참 좋은 거예요. 포지티브한 생각.